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도 1월 10일 7시 20분 정도 됐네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새해 첫 84개 판호 승인, 중국 승인 또 했어요. 이제 게임 시장이 좀 열릴 것 같죠? 좀 열릴 것 같은 분위기가 들어서 제가 추천드린 펄어비스는 오늘 좀 내려갔지만은 조금 긍정적인 신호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제가 계속 뉴스 쳐다보고 있다가 일하고 뉴스 보고 일하고 뉴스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몇 시에 올라온지 못 봤는데 이게 장 끝나고 올라왔더라고요. 4시 한 반쯤 뉴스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첫 판호 발급, 아마 요게 장중에 터졌으면 게임주들 또 난리 났었겠죠. 내일 아마 갭으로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임주들이. 지금 현재 판호 중국 여기 그 기관에서 11일 만에 지금 한 84개 게임 목록에서 공개됐다 하고 있고요. 모바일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 온라인 게임 한 개, 웹게임 한 대, 요런 정도라고 하는데, 현재 퍼블리셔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만들고, 그러니까 중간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게임, 그 우리나라에서 게임을 이 중국의 게임사를 통해 가지고 그 서비스를 하는 그 퍼블리셔인데, 현재 다이언트나 스네일게이트, 게임즈, 요런 데서 이제 중국 중견, 지금 대기업보다는 중견기업을 오히려 판호를 더 잘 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중견기업을 좀 공략하는 방법이 좋을 수도 있어요.
클리닉 주방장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발급 신청을 한 순서대로 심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근데 게임이 한두 개가 아니겠죠. 몇천 개로 알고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11일 만에 84개 게임 같으면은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여기 판호 심사 속도로 붙으면서 이제 우리나라 게임사도 거의 IP 신작을 출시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중에 지금 진출을 앞둔 게임이 이제 리니지 2나 리니지 2 레볼루션이나 이제 리니지 M, 검은 사막, 요게 다 모바일 게임 쪽이에요. 검은 사막은 아시다시피 그 PC도 있고, 모바일도 있고, 이번에 콘솔도 나오고, 콘솔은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쪽에서도 나오고, 되게 유망한 업종, <laughs> 유망한 게임이에요. 좀 잘 올라갈 게임이고, 현재는 게임 쪽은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게임을 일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게임주를 한번 유심히 좀 들여다보시고, 다른 분들도 일단 현재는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넷마블도 지금 넷마블 차라리 넷마블이 낫겠죠. 넷마블이 그 리니지 레볼루션, 그 모바일 게임을 들고 있는 게임 회사고, 일단 요거랑 그다음에 웹젠은 이제 뮤를 갖고 있는 게임 지금 올라와가지고 지금 횡보 중이 좀 눌림목 나왔죠. 여기서 한 번 더 튀고 올라가겠죠. 내일 아마 튀고 올라갈 거예요. 갭으로 뜰 것 같고, 아마 여기서 좀 사신 분들은 내일 좀 호재가 좀 터질 거, 좀 수익을 좀 보실 것 같고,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유메이드? 아, 뉴메이드? 뉴메이드? 유메이드? 아닌데, 류메이드? 아닌데, 뉴메이드? 이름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laughs> 어쨌든. 그리고 펄어비스도 어제 상승 나왔다가 지금 조정 들어왔거든요. 조정 들어왔는데 이것도 내일 갭으로 좀 떠서, 이 정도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위메이드. 이렇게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그것도 좀 있고, 위메이드도 지속적으로 좀, 안 올라올 줄 알았는데 얘가 너무 잘 가더라고. <laughs> 여기서 그냥 째려보고 있다가 갭으로 뜨길래 안 잡았는데 너무 잘 가더라고요 지금. 그런 경우도 있고, 아마 내일은 게임주가 좀 강세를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잠시 예상을 <laughs> 좀 해봅니다. 예상을 좀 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얘들이 눌림목 나올 때 지금 많이 올라갔고, 웹젠이든 리메이드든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때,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고 반등 나올 때 한 번 더 우리가 쳐다보면은 수익이 나겠죠. 일단은 저도 째려보고만 있습니다. 째려보고만 있고, 일단 게임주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네요. 나중에 눌림목 나올 때 추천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요런 판호가 지속적으로 풀리게 되면은 우리나라 게임들이 특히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 게임들이 이제 중국에 아직 서비스 된 적이 없는 게임들도 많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
정범님 어서오세요.
요렇게 첫 번째 뉴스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뉴스는 아시다시피 무역전쟁 가속화 재촉. 미국이 이제 중국이 한 발 물러서니까 한 발 다가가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일본이나 추천 감사합니다.
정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본이나 EU를 불러가지고 중국의 산업정책을 좀 질타를 하는 그런 거를 좀 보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미국이 일본, 유럽연합 등 안보 동맹국들을 불러 무역전쟁 공동으로 대응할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이 말은 뭐 그냥 우리는 그 중국 보고 지금 미국, 일본, 유럽은 내 편이니까 말 잘 들어라 이렇게 얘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말. 그 다음에 USTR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이제 무역 협상가들 단체를 얘기하는 거고, 중국에 거론하지 않았으나 중국을 거론하지 않아서 논의에서 중국을 겨냥한 것처럼 관측이 이런 일반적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네 편은 없고 내 편뿐이니까 <laughs> 말 잘 들어라. 딱 이 말 같아요. 딱 이 말 같고, 미국은 중국 전날까지 차관급 무역행위를 진행했는데, 문제는 이제 역시 지식재산권이나 그다음에 기술 이전 강요, 그다음에 국유기업 수출 보조금, 요거는 결국에는 좀 난항을 겪었고, 제대로 협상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잘 안 된 것 같고, 뭐 아시다시피 뭐 지식재산권 같은 경우 쪽에서도 지식재산권이나 기술 이전 강요나 이런 쪽에서는 좀 중국이 좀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생각보다는 이번에 협상을 하면서 좀 진전이 없었던 모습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중국의 증시가 좀 빠지는 모습을 좀 마지막에 빠지는 모습을 좀 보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출 보조금과 뭐 관련해 WTO 회원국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올해 봄 3자 지침을 마련하겠다. 그러니까 하도 수출 보조금을 많이 하니까 이제 WTO까지 제소를 해가지고 WTO에서 이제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뭐 기술 이전 강요, 강제 개선책이나 새 규정 만들려고 하고 있고, 투자 심리나 수출 통제 협력 강화하기로 했고, 다음에 동맹국 무역 협상, 자동차 관세 지렛대 삼아서 중국의 공동경제. 그러니까 트럼프가 차 관세를 가지고 이제 뭐 EU를 압박을 하고, 그다음에 그 일본을 좀 압박을 하고 있죠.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말 안 들으면은 차관세 부과해버릴 거니까 알아서 그냥 나를 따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지렛대를 삼는다는 이유가, 그러니까 협박을 하겠다고. <laughs> 말을 좀 순화를 했는데 말 그대로 자동차 관세 가지고 협박을 해가지고 중국을 견제하자, 뭐 이런 얘기 같아요. 그리고 뭐 양자 협정에서 상대국 비시장 국가, 특히 중국과의 협정에서 체결한 것을 제한하는 조항을 삽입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하도 기술 이전 강요나 아니면은 지금 뭐 여기 뭐지 뭐 국영기업 보조금 수출을 수출에 보조금을 줘버리니까 아예 그냥 무역 협정 자체에서 중국을 빼버리는 거죠. 제한을 해버리는 거고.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뭐 자동차 관세 폭탄 위협을 앞세워 다른 동맹국인 캐나다, 멕시코 이런 데서 협정을 하면서 조항을 넣었다. 요거는 다들 아시죠? 나프타에서 자동차 가지고 전 세계를 다 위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중국을 일단은 빨리 항복을 좀 더 시키려고 요거 세 개만 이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거 세 개가 제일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뭐 1차 협상이고 <clears throat> 뭐 또 2차 협상도 나오겠죠. 2차 협상에는 뭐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갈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좀 보셔야 할 때, 보수적으로 보셔야 할 때고, 지금 뭐 오늘같이 단타를 되게 뭐 수익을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테고, 아마 손실을 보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뭐 우리 지금 들으시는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되실 거니까 너무 비중은 많이 실지 마세요. 저도 좀 아까워요. 저도 좀 수익이 좀 낮지만은 비중을 너무 많이 안 실어서 그렇게 수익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수익률은 <laughs> 높아도 수익금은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매매는 하지 마세요. 아직까지는 미중무역이 완화 조짐만 보이고 다른 곳에서는 속빈강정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세 개, 그러니까 지식재산권, 기술 이전 강요, 그 다음에 보조금, 이게 제일 중요한데 얘 세 개를 빼버리니까 다른 게 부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얘기가 좀 뭐 좋다 나쁘다라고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렇게 불확실성일 때는 좀 조심하는 게 낫겠죠. 자, 요렇게 두 번째 뉴스 넘어가겠습니다.
낙성대인드님 어서오세요.
세 번째는 일단 요거는 리포터인데 제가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 화학주. 아마 어제 멘토님 뉴스, 멘토님 시황 들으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 아실 거지만 제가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들고 왔고요. 보시면 이게 화학주, 코스피의 화학주, 화학업종 차트인데 지금 많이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고 지금 현재 바닥을 다지는 중이고, 결국에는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목섬님 어서오세요. 낙성대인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결국에는 2, 3, 2분기, 3분기 되면은 결국에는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거고, 화학이 올라가냐 아니면은 반도체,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용섭님 추천 감사합니다.
화학이 올라가냐 아니면은 전기, 전자 아니면 반도체 그쪽이 올라가냐, 둘 중에 하나인데 뭐 둘 다 다 올라갈 수도 있어요. 둘 다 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화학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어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있다는 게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고, 아마 반도체 쪽은, 전자전기 쪽은 아마 좀 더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또 그래서 이제 화학 쪽을 좀 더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화학 쪽을 좀 더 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뭐 화학 쪽에 뭐 리포트가 좀 괜찮은 건 아니고 좀 나와 있길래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까 싶어서 들고 왔거든요. 보시면 이제 업체별로 소폭 차이 있으나 실적은 전반적으로 부진. 아직까지는 반도체랑 똑같아요. 반도체랑 똑같고, 아시겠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국제 유가가 떨어지면서 뭐 원유 쪽은, 아, 그러니까 정제 마진이 부진하면서 일단 실적 압박이 됐고, 다음에 지금 뭐 다른 잉여 제품들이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아직까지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여유분을 아직까지 좀 줄이는 단계고, 뭐 제품들을 좀 줄이는 단계고, 재고들을 좀 줄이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마 살아나기는 힘들 거예요. 요번 년 아마 1, 2분기까지는 아직 힘들 것 같고, 한번 읽어보시면 4분기 실적은 전반적으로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신흥국의 통화 약세 등 불확실성, 글로벌 수축 위축, 재고 조정 영향도 불가피하다. 일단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납사 투입까지 이제 1에서 1.5개월 이상의 소요되는 것으로 4분기 설비 정기 보수 앞두고 납사 선제 구매를 해뒀던 걸 감안하면 일단 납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원재료 여기 보시면 저가 원료 투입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결국에는 뭐 12월 달부터 반영되기 시작했던 석유화학 부분에 19년도 1분기에는 뚜렷한 반등의 모습을 기대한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뭐 재고를 지금 털어내고 있는 실정이고, 그만큼의 이제 뭐 주가도 많이 떨어졌고, 다음에 모멘텀으로 반등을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건데, 일단은 1분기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1분기가 될 것 같지는 않고, 적어도 움직이면은 반도체랑 같이 움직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뭐 우량주 위주로 장세가 돌아갈 것 같고, 지금 뭐 어차피 뭐 테마주야 원래 도는 거고, 테마주야 원래 도는 거고, 아직까지 뭐 남북 경협이나 아니면은 뭐 수소차, 그런 쪽으로, 다음에 그쪽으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거고, 뭐 세상 삼도시 뭐 이런 것도 있고, 일단은 단타는 단타고, 화학 쪽으로 조금 저는 뭐 적금식이나 이제 중장기를 좋아하니까 지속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한 2, 3분기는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이 들고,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미국 차관급 회의에서 해소 갈등이 조금씩 포착되고 있다고 하는데, 요것도 지금 불확실성이죠. 좀 긍정적인 면이 나오긴 했어도 조금 풀리긴 했어요. 좀 풀리긴 했는데 너무 긍정적으로 보기에는 좀 힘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춘절 효과, 중국의 춘절 효과, 또 이제 뭐 3월 1일 이후에 양국의 구체적인 협상을 타결이 가시화된다면 그동안 위축되어 있던 구매 심리와 이제 제품 가격 반등에 나타날 것 같다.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일단 춘절은 아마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반짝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어도 그렇게 좋은 모멘텀이 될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3월 1일 이후 아마 중국이 좀 더 물러서겠죠. 지금 현재 디플레이션까지 나오고 있어요. 디플레이션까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경제가 디플레이션까지 갈 수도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후퇴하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이지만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하락이죠. 경기가 안 좋은데 물가가 하락한다? 그렇게 하면은 더더욱 더 경제가 악화가 될 거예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미국에서도 지금 현재 2019년도에 뭐 지금 잠정 성장률을 얘기를 했는데 0%래요. 0%. 0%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둘이 싸우면 둘이가 제일 많이 다쳐요. 제일 많이 다치기 때문에 벌써부터 지금 1월부터 지금 안 좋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저희가 관망의 자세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보시고, 제 예상대로네요. 제 예상대로 이거는 0.07% 정도 빠지긴 했는데, 제 얼굴이 가리고 있네요. 나와보렴. 나와보렴. 일단 코스닥은 그래도 한 0.53 정도 올라갔고요. 그리고 53 정도 올라갔고, 다음에 코스피는 좀 0.07 거의 떨어지지도 않았죠. 예상대로였는데, 일단은 내일도 좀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지금 전고를 돌파를 해버렸거든요. 전고를 돌파를 했고, 얘는 아직까지 좀 더 봐야 되겠지만은, 요 전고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2070짜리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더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코스닥은 지금 전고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보고 있고, 아니면은 내일 돌파를 다시 못 시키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내일 그리고 금요일이기 때문에 일단 개인들은 아마 장막판에 팔아 제낄 거예요. 팔아 제낄 거고, 일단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조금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좀 보일 것 같고요. 매 금요일마다 그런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대응은 만약에 저는 대응한다면은 요렇게 2055자리, 2055자리 대응을 하고, 다음에 코스닥은 680짜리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680짜리 대응하고 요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에 시장 종합을 한번 보죠. 일단은 심천 많이 떨어졌죠. 심천 많이 떨어졌어요. 다음에 상해도 많이 떨어졌고, 일단은 뭐, 아니다. <laughs> 등락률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네요. 근데 되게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네요. <laughs> 일단 많이 떨어지진 않아서 지금 뉴스에서는 지속적으로 민깡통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좀 보는 시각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아프리칸 쿠쿠님 어서오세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우리나라도 이제 코스피나 코스닥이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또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저는 내일 좀 긍정적으로 보고, 환율이 조금 도와주면 좋겠죠. 지금 현재 환율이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지금 잠시만요. 환율이 어디 갔니? 여기 있구나. 환율이 아주 좋았죠. 오늘은 아주 좋았죠. 지금 한 3.8 정도 떨어지면서 우리 장이 좀 이거 올라와야 됐어서 진짜 3.8 같았으면은 좀 올라왔어야 됐는데, 아마 미중무역의 불확실성 때문에 조금 올라갈 게 좀 덜 올라가지 않았나. 그리고 좀 그나마 좀 마이너스가 좀 보일 수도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내일은 좀 상승, 저는 상승으로 보고 있고요. 좀 상승으로 보고 있고, 일단 내일 환율부터 체크하시면서 내일 코스피 코스닥 좀 보시면서 다음에 내 종목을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갑자기 코스피 코스닥이 떨어지고 있다. 근데 환율도 같이 떨어지고 있다. 이러면은 아마 미중무역이 빈깡통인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가만히 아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10일하고 11일 같은 경우에는 미 연준 의장과 부의장이 공개 연설이 있어요. 일단 그쪽에서도 제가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좀 좋은 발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금리를 좀 안 올린다고는 안 할 거예요. 안 올린다고는 안 할 건데 좀 천천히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안 올릴 수도 있다는 좀 돌려서 말하는 발언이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일단 너무 경기 침체가 심하다 보니까 더 이상 금리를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죠. 미연준에서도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의 이제 경제 상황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시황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늘 세 가지 뉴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내일 또 성투하시고 수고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